이 영상은 최근 추가된 컨텐츠인 은하가 쏟아지는 사이에 대한 가이드 비스무리한 영상입니다. 굳이 안 봐도 상관은 없는데 보면 좀 더 이해가 편할 겁니다.
궁금한 게 있으면 마음껏 물어보세요. 어? 이거 방금 전에 제가 검색했던 그 내용 아닌가요?
이곳에서 시작해서 파티장에 가게 되고 매행과 카드 게임을 하게 되죠.
아, 이분은 코브코프 씨.
여기서 선공공은 랜덤이고 누가 먼저 카드를 다 털어내느냐가 승패가 갈리는데 금희는 어떻게 쉽게 넘어가는데 이 다음 상대인 갈브는 조금 try해야 할 수도 있지만 뭐 여기까지도 무난합니다.
장미 선생이 말씀하셨어요. 아, 사냥꾼의 눈은 모든 걸 꿰뚫어 볼 수 있지.
그래도 여기까지는 할만한데 문제는 이 다음인 헤르센이란 말이죠.
그런데 만약 함정이라면?
음, 이걸 고른다면?
얘는 이기는 판이 좀 정해져 있는 느낌이라 거의 운에 맡겨야 해서 좀 try해야 할 겁니다. 다음은 루파. 뭐 이건 애들이 랜덤으로 요구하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정해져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러 번 해보며 알게 된 건 매번 요구 메뉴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바에서 음료 제작하는데 첫 번째, 두 번째 베이스, 토핑, 장식 선택. 뭐 이런 복잡한 거 제치고 그냥 저 산미, 당도만 보면 됩니다. Greater than sign 표시는 보다 많게, less than sign 표시는 보다 적게. 헷갈린다면 보다 적게만 신경 쓰면 될 겁니다.
이거 좋네.
지금은 보다 적게인 당도만 신경 쓰면 되겠죠? 어차피 저 올리브로 만든 과즙 요구사항은 충분히 신경 쓸 수 있는 부분이니까.
딱 이거야. 좋아.
해보면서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싶으면 완성 직전 단계에서 좌하단에 있는 이전 단계로 가서 여러 번 리트하며 확인해보면 됩니다.
신선한 과일도 추가해줘. 이거 좀 줄래? 이거 좋네.
좋은 건 옆에서 애들이 호응하고 아니면 별로라는 반응을 합니다.
신선한 과일도 추. 음, 이거 좋네.
정상적인 걸 선택하면 저기에 만족도 게이지가 우측으로 차는데 저게 적당히 차면 안 되고 우측 끝까지 차야 합니다.
이거 좀 줄래? 좋아.
우측 끝까지 차면 저렇게 매우 만족이라고 뜨면서 이모티콘에 따봉이 들어오죠.
딱 이거야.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간혹 가다가 높은 산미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서 산미를 가진 토핑 재료들은 정작 싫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도 추가해주세요. 응, 이것도 좋겠네요.
모순이죠.
이걸,
낮은 당도는 상관없는데 높은 산미를 요구하면서 레몬 껍질도 싫다, 매실도 싫다.
이건 좀 이상하네요.
그러면서 애가 요구했던 산미는 높은데 정작 만족도는 좌측에 불만족으로 갑니다. 이럴 때는 이전 단계로 노가다 하는 건 의미 없고 그냥 아예 나갔다가 리트하는 게 현명한 선택입니다. 그럼 요구 조건이 저렇게 바뀌면서 훨씬 더 할만해지죠.
돼요. 이것도 추가해주세요.
그럼 만들어서 이대로 그냥 주면 됩니다.